안하는 이유 시리즈 1. 여러분이 지금 블로그를 안하는 이유 5가지. 고고!
안녕하세요. 주부성공 도우미 슈퍼노마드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이 블로그를 하지 않고 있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네, 첫 번째, 그런 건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야? 나 같은 일반인이 무슨 블로그를 해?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두 번째, 글을 써본 적이 없어. 글 쓰는 게 너무 싫어. 내가 무슨 블로그에 무슨 글을 써? 남들이 보는 글을 어떻게 내가 쓸 수가 있겠어? 세 번째, 블로그는 이제 별로 아니야? 레드오션이라고 하던데 요즘엔 유튜브가 대세잖아. 파워블로거도 없어진 지 오래고, 근데 무슨 블로그를 이제 시작해가지고 내가 무슨 이득을 보겠어. 네 번째, 이건 주부님들에게 많이 해당하는 건데, 육아하느라고 나는 시간이 없어. 쉴 시간도 없는데, 엉덩이 붙일 시간도 없는데 무슨 블로그를 해? 블로그 할 시간은 전혀 없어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블로그가 뭐야? 블로그를 왜 해? 블로그에 대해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죠. 자, 여기까지 5가지가 있어요. 여기가 <laughs> 5가지가 있는데, 이거는 제가 불과 8개월 전까지 제가 생각했던 것들, <laughs> 제가 블로그에 대해 생각했던 것, 그리고 지금 주변에서 안 하고 있는 제 친구들, 일반 친구들, 그 친구들에게 블로그를 해 하고 얘기했을 때 나오는 반응들, 친구뿐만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했을 때 그런 반응들을 지금 종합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어요. 5가지가 있어요. 그런데 지금 블로그를 이렇게 안 할 이유가 많아요.
여기서 잠깐 정리하고 갈게요. 여러분이 지금 블로그를 안 하고 있는 5가지 이유. 특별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 같아서, 글을 쓸 자신이 없어서, 블로그는 한물 간 것 같아서, 블로그 할 시간이 없어서, 블로그에 대해 전혀 몰라서.
그런데 현재 블로그를 하고 계시는 분들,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으실 거예요. 제 이웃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미 성공의 그 길에 발을 올려놓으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만 하시고, 그리고 방향만 잘 잡아가신, 길이 이쪽에 있는데 막 발을 올려놨는데 옆에 길로 막 빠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러지만 않고 그 길만 제대로 가신다고 하면 분명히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저는 기간이 얼마 안 됐는데 그 길을 잘 알아서, 그리고 푹 빠져가지고 시간을 좀 새벽 기상을 하면서 단축을 시키다 보니 그 길을 좀 빨리 알았어요. 몇 년 만에 알 거를 지금 6개월 만에 알게 돼서 지금 그래서 블로그 강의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블로그 예찬론자? <laughs> 그런 게 됐어요. 어쩌다 보니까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블로그 하신 분들은 방향만 잘 잡아서 한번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본인 인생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그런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그리고 반면에 지금 제 블로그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일반 구독자분들 아니면은 그냥 이 영상을 어떻게 하다가 보게 되신 분들은, 블로그 이웃이 아니신 분들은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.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블로그라는 게 정말 신기하다는 거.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음식을 이렇게 막 지나가다가 음식 같은 거 파는 데서 아, 나는 이거 저거 안 좋아해. 아, 맛없을 것 같아. 그런데 사람들이 이거 음식 맛만 보세요. 맛만 보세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사라고 안 해. 이거 사세요, 사세요가 아니라 맛만 보세요. 그런데 가서 맛을 딱 봤는데 너무 맛있어. 그럼 저절로 사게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블로그에 대해서 모르시고 계시기 때문에, 그리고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지금 안 하시고 계시는 안타까운 분들께 제가 이 영상을 그래서 알려드리고자 지금 영상을 찍은 거예요. 저는 블로그가 정말 너무너무 환상적인 세계라고 생각을 해요. 본인의 가능성을 끄집어주는. 물론 유튜브는 더 대세지요. 더 좋은, 더 많은 기회를 가져오고, 하지만 유튜브는 처음 시작할 때 조금 시작이 어려워요. 이미 나를 노출시키는 그런 게 전혀 없었는데 갑자기 유튜브를 막 하자고 하면 얘기하는 것도 힘들고 막 이렇게 생각 같은 것도 안 나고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. 그 전에 블로그를 해보신다고 하면 유튜브를 하실 기회도 아마 금방 잡으실 수 있을 거고 자신감도 많이 생기실 거예요. 왜냐면 블로그 하시는 분들 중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도 7월 달부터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유튜브라는 게 어우 완전 딴 세계, 딴 세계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. 연예인들이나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막 주변에 너무 많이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나도 그럼 언젠가 나중에 하겠지, 한 1년 후에 하겠지 생각해서 그 편집 프로그램을 그냥 배워놓자 하게 됐는데 그거 배워놓으니까 갑자기 그냥 얼떨결에 하게 됐어. 그런 것처럼 블로그를 하다 보면 유튜브도 금방 하게 돼요. 그리고 블로그가 좀 더 쉬워, 유튜브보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꼭 맛보세요. 블로그 맛을 보시면 아마 와, 블로그가 이런 거였단 말이야 하면서 푹 빠지게 되실 수도 있어요. 저처럼. 아니면은 아닐 수도 있죠. 그러면은 안 하시면 되세요. 해보시고 아닌 걸 안 하는 거랑 이런 게 평생 이런 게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사시는 거랑은 너무 다른 거잖아요. 해보고 도전을 해보고, 보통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해보시면 엄청 많은 걸 깨닫고 더 푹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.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블로그를 하게 될 줄 전혀 몰랐고 40살에서 하게 됐는데 아, 이게 내 적성이구나 하고 완전 푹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, 그래서 저한테 기적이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런 기적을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 간절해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꼭 블로그를 맛보시기 바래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가 블로그 처음부터 쭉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화이팅! 함께 가요. 슈노랑 여러분 함께 합시다. 네.
슈노TV의 다른 영상들도 추천합니다. 골라서 보세요. 오예!